바람 피시는 분들 여자분들이 많이 와요? 남자분들이 많이 와요?
남자분들이 많이 와요. 네, 특히 좀 할아버지 때들.
남자분들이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이고, 웃어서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이거는
할아버지들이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. 좀 연세 있으신 오십 대부터는 시작되시는 것 같아요.
어, 어, 직업들은요?
돈 많아요. 돈 많으시고 건물주고, 응, 아니면 농사를 크게 짓거나.
아, 네. 아, 땅부자.
<laughs> 네, 그런 분들이.
네.
음.
어.
좋아요, 구독 <laughs> 눌러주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점집에 오시는 분들 중에 진짜 이런 분들 안 왔으면 좋겠다.
음.
진짜 전화도 하지 마라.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해요.
네.
자, 첫 번째.
네.
첫 번째.
첫 번째는 일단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.
아, 자세.
딱 들어. 네. 딱 되게 교양 있게 들어오셔요, 다들.
네.
음. 그런 다음에 앉아요. 앉으면 팔이 포인트예요. 이러고 앉아요.
아.
음, 동자분이 되게 싸나워요, 저희 동자님이. 그래서 말을 안 가리고 하셔. 그래서 팔짱 안 풀어?
음.
이래요. 그러면은 팔짱을 풀어요. 풀면은 제 사주를 딱 말을 해드려요.
아, 팔짱 풀어? 아, 팔짱 안 풀어 하면 풀어요?
네. 그런 분들은 또 양말을 안 신고 와요. 음, 이런 전환에 들어올 땐 양말을 신는 게 매너잖아요.
아. 양말.
음, 음, 양말도 안 신고.
예.
네.
만약에 양말을 안 신고 왔어요.
네.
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, 편의점 가서 양말 사와야 돼요?
아니죠. 어, 예전에는 새 양말이 났어요.
빌려주세요, 양말?
근데 하도 안 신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신고 가세요.
아.
근데 제가, 응, 네.
제가 요 앞에서, 선생님 전화 앞에서 양말 장사를 해야겠다.
네. <laughs> 근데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양말들은 다 신고 오실 거예요.
네. 어, 양말을 신어야 된다.
음. 제가 사주를 말해요. 그럼 분명히 바람을 피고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.
아, 네.
네. 아니라고 잡았대요. 거짓말.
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예, 구라가. <laughs> 예.
네.
그래놓고, 아, 그럼 아니시면 아닌가 보죠. 이렇게 말이 나와요, 저는.
네.
음, 그래놓고 꼭 뒷말이 나와요, 그런 분들은. 아, 여기 못 보던데? 여기 아닌 것 같아. 그 말이 항상 들려오거든요.
아.
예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다 맞는 사주예요, 그게.
바람 피시는 분들, 여자분들이 많이 와요? 남자분들이 많이 와요?
남자분들이 많이 와요. 네, 특히 좀 할아버지 때들.
남자분들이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이고. 웃어서 죄송합니다. 아이고. 이거는,
할아버지들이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. 좀 연세 있으신 오십 대부터는 시작되시는 것 같아요.
어, 어, 직업들은요?
돈 많아요. 돈 많으시고 건물주고, 응, 아니면 농사를 크게 짓거나.
아, 네. 아, 땅부자.
<laughs> 네, 그런 분들이.
네.
음.
어, 선생님 진짜 기분 나빴던 적 있었어요?
음.
진짜 점 못 보겠다, 이 정도면.
음.
있죠. 전화점사였어요.
네.
근데 제가 말을 해요. 그러면 어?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말 안 하던데요? 유튜-, 다른 선생님들은 이렇게 말 안 하던데요?
이제 앞으로 선생님의 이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, 어, 점집 올 때 요런 거 요런 거, 어, 조금 이제 좀 주의하셨으면, 어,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
네. 음.
요런 얘기 한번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양말을 못 신고 오는 신발이거나 그러면은 가방 안에 덧신 같은 거 좀 챙겨오시고, 그리고 절대 껌 씹고 들어오지 마시고, 사탕이나 그런 거 씹고 들어오지 마시고, 그리고 신령님들이 뭐, 뭐 맞추는 기계도 아니고 어쩌다 보면 틀리실 수도 있어요.
네.
사대가 안 맞다 그러면 틀리실 수가 있으니까 틀렸다 그래서 너무 뭐 이거 아닌데요 이렇게 뻔뻔하게 얘기하지 말고 그냥 좀 담아뒀다가 나중에 둘이 있을 때 얘기를 하면 좀 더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, 음. 매너는 좀 갖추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.
네.
음.
어, 어, 금평당 선생님의 전화에 오시는 분들이 이제, 어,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조금 이제 자존심 때문에 또 본인을 또 감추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
네. 음. 네.
어, 좀 이제 어떤, 음, 요런 에티켓이 또 좋은 점사를 볼 수 있는 또, 어, 매너 아닐까 싶습니다.
그죠. 네.
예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